드디어 피피티 모터투어 마지막 편입니다. 이번 편은 페라리 캘리포니아를 타는 약간의 주행 영상과 밀라노 시티 투어 내용이 들어 있습니다. 지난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은 위에 링크를 클릭해서 지난 영상들을 꼭 보시길 바랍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행으로 오니까 또 너무너무 좋네요, 밀라노. 자, 이번에는 제가 캘리포니아 안 타고 7시리즈 타고 제일 후미에서 한번 쫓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리즈 궁금해, 한번 타보고 싶어요. 자, 7. 자, 7시리즈 마지막에 갈 테니까 후딱후딱 나가세요. 아, 너무나 편안합니다. <laughs> 너무나 편하지 않습니까?
응. 스포츠로 하고 달릴까?
아니야, 그냥 컴포트로 일단은 좀 지친 몸과 마음을 이걸로 좀 힐링을 합시다. 편안해라.
아, 살 것 같다, 진짜.
이렇게 편안할 수가. 야, 이 고급 세단은 이래서 또 고급 세단이구나. 오, 페라리 575에 마라넬로 붙었습니다 지금. 야, 멋있다.
오너가 누군지 보니까
할아버지가 타는 차인데 저 나이 들어서 저 구형을 타고 있으니까 왠지 더 멋있는 느낌이에요. 야, 페라리 구형이 돼도 페라리는 페라리네요. 어쨌든.
할아버지 신난다. 친구들 만나서.
<laughs> 그러게. 아, 진짜 반갑지.
우리를 추월하더니 저기 꼈어 지금.
그러게. 근데 저 할아버지 돼서 저런 구형 타고 있으니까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오빠, 옆에 타 있는 할머니가 더 멋있는 거야.
응? 그래? 왜?
그럼 저 나이 때까지 저걸 함께 해줄 수 있는 게 쉬운 게 아니야.
왜? 근데 할머니도 페라리 타고 싶어 할걸? 아니야?
이런 걸 더 타고 싶어 할걸?
아, 그런가?
그럼.
저 당시에는 페라리 말 로고가 엄청 컸어요. 진짜 크네 지금 보니까. 예나 지금이나 레드네 페라리. 우리나라에선 쏘카가 자동차 sharing인데 여기서는 주유소네요. 주유소. 자, 모터투어 하면서 시골에서 고급이 없었던 적 있어요?
거의 없어요.
거의 없어요?
네, 거의 없.
거의 없어요?
스위스랑 독일에는 거의 100% 있고요.
아무리 시골에도요?
네, 근데 이탈리아는 가끔 없을 때도 있고요.
아, 연비 좋은 7 시리즈는 대기 중입니다. 기름 안 넣어도 됩니다. 아, 나 앞만 봐도 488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내 취향에 더 맞아요 이게. 이 곡선미가.
순간 우리나라인 줄 알았습니다.
우라칸이 엔진오일이 없어가지고 열었는데, 아, 얘네 여기 완전 수제작 흔적 제대로 난다 이거 봐요. 그러게. 그냥 말 그대로 진짜 어디 무슨 정미에 가가지고 만들어서 납품받은 느낌.
반통 정도 넣으셔도 될 거예요. 포르쉐도 맞아요.
오일 많이 먹어요.
5천 타니까 오일 한 통 넣었어요.
또 우리가 고알티 많이 쓰니까 많이 먹겠지 또.
즐거웠던 winding 주행을 끝내고 다시 호텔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488이랑 우라칸 뒤태만 보다가 캘리포니아 보니까 진짜 동글동글 호빵맨 같이 생겼어요. 호빵맨.
아, 7 시리즈를 타고 돌아왔더니 아주 풍요롭고 여유롭고 조용하네요. 근데 재미는 없습니다. 아무리 스포츠 세단이라고 하긴 하지만 재밌는 차는 절대 아니에요. 자, 다들 뚜껑 닫기 바쁘죠. 아, 페라리를 타보니까 느끼는 게 확실히 포르쉐가 주는 느낌과 많이 달라요. 많이 달라서 아, 페라리로 가야겠다, 가고 싶다, 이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호텔에 들어와서 수영 좀 하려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추워서 푹 쉬었습니다. 오늘도 7시즌은 짐차 역할을 합니다. 짐차 역할. 자, 오늘도 드라이빙을 나서보겠습니다. 자, 페라리도 우라칸도 다 시동을 걸고. 자, 오늘 마지막 날인데요.
어제 문 닫으라 그러더라고.
소프트탑은 주름이 문제고 488은 hardtop 잡소리가 문제고, 그냥 쿠페 사는 게 답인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한 5천만 원 이상 싼 쿠페를 사고 open airing은 여기 와서 하는 거죠. 여기서, 이탈리아에서. 아, 캘리포니아의 또 커다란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요 뒷자리요, 뒷자리. 가방을 놓을 데가 없어요, 2인승은.
됐어, 됐어, 됐어.
강 풍경을 바라보다가 페리가 와서 페리를 탔습니다. 그냥 갑자기 탔습니다. <laughs>
코모 쪽으로 지금 저희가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타도 돌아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예요?
아, 네, 충분히.
자, 페리에서 나와서 또 가고 있습니다. 기름이 없어가지고 주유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쪽으로만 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유럽도 기름값이 그렇게 싸진 않구나. 그랬군요. 연비가 안 좋긴 안 좋은 것 같아요. 주유를 마치고 다시 출발합니다. 자, 페라리 캘리포니아의 자동 모드와 수동 모드 두 가지 중에서 그래도 그러니까 포르쉐를 탈 때랑 페라리를 뭐 BMW M, AMG 이런 거 탈 때랑 가장 다른 게 뭐냐면, 포르쉐를 탈 때만 해도요, 수동 모드를 그렇게 많이 안 써요. 그건 다시 바꿔 얘기하면 자동 모드에서도 충분히 빠르고 미션이 똑똑하다는 겁니다. 근데 페라리는 달라요. 페라리는 자동 모드를 많이 안 써요. 그러니까 페라리의 자동 모드는 손이 바쁠 때, 뭐 예를 들면 뭐 여기서 뭐 음료를 마신다든지, 그래서 플러스 페달을 못 만진다든지, 그럴 때만 자동 모드를 쓰고요.
자, 그럴 때만 자동 모드 쓰고요. 평소에는 거의 수동 모드를 쓰게 돼요. 그 페라리의 어떤 그 스포츠성이 더 수동 모드를 쓰게끔 자극하는 어떤 그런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수동 모드를 더 많이 적극적으로 쓰게 사람을 유혹하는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수동 모드를 적극적으로 쓰면서 느끼는 점은 뭐냐면, 한때 페라리가 다 수동밖에 없었잖아요. 그죠? 그 시절에 페라리는 얼마나 더 지금보다 훨씬 더 재밌었을까. 이해되나요? 피글렛?
네.
<laughs> 지금도 괜히 변속기를 자꾸 갖고 놀게 돼요. 괜히 그냥 브레이킹이랑 엑셀링만 해도 될 거를 자꾸만 변속기를 괴롭히게 돼요. 이렇게 이렇게. 전기 자동차로 바뀌면 이 자동 변속기조차 없어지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점차적으로 운전이라는 게 참 수단이 돼버리고 그냥 해야 할 일이 돼버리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차가 왕복으로 다니는 길인데 중앙선도 없고 도로도 굉장히 좁습니다.
피글렛, 피글렛. <laughs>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맞아.
손 막어, 손!
이렇게 오픈하고 달리다가 터널이 나타나면 굉장히 난감해요. 우리나라 터널은 환풍 시설이라도 있지, 이탈리아, 스위스 터널들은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매연. 얘네 터널에 환풍 시설 없어요. 매연 진짜 많아요.
또 있다.
이거 소매를 이렇게 해가지고 감싸야 돼요. 자, 이제 고속도로를 달리고 있어서 뚜껑 닫고 가겠습니다. 저희도 닫았어요. 근데 캘리포니아가 뚜껑을 닫아도 뒤에 마감재가 상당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습니다. 천 같은 게 힌지 같은 부분을 딱 가려주는데 저 부분이 되게 구조가 좀 보실래요? 구조가 보세요. 이게 뭐 복잡하게 실로 다 연결돼 있고 잘 돼 있어요. 아무튼 뭐 그렇다는 겁니다. 피글렛 알겠죠? 아, 아쉽지만 밀라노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이제 봐도 봐도 우라칸이 예쁜 것 같아?
어.
페라리는 별로야?
페라리가 지금 딱 예뻐 보이는 거는 빨간색이라서 그런 거야. 근데 우라칸이 흰색인데도 예쁜 거 보면은 우라칸이 진짜 예쁘긴 한 것 같아. 우라칸 빨간색이었으면 진짜 완전 예뻤을 것 같지 않아?
그러면은 오빠가 만약에 저 둘 중에 하나 산다면 이제 뭐 샀으면 좋겠어, 오빠가?
나는 우라칸.
진짜?
응.
우리 옛날에 홍콩 가서 우라칸 파란색 봤던 거 기억나?
어?
홍콩 여행 가가지고 우라칸 하늘색 봤던 거 기억나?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거 진짜 예뻤지, 홍콩 거리에서.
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는 488이 훨씬 많아. 근데 나는 저 곡선미가 난 더 마음에 들더라고, 488이.
아,
저 가속력이 완전 달라.
나랑 반대다.
488이 훨씬 빨라. 느낌이.
난 저 람보의 각진 게 좋더라고.
우리 좀 반대다.
어,
여자가 오히려 곡선미를 좋아하고 남자가 각진 걸 좋아할 것 같은데, 우리는 여자가 각진 걸 좋아하고 남자가 동글동글한 걸 좋아하네.
<laughs> 맞아.
그지?
뭔가 각져야 그 카리스마가 딱 있어.
밀라노 시내에 들어왔습니다. 저 신호에서 쟤네들 저거 뭐 하는 거야? 하나 떨어뜨렸어 저기. <laughs> 바보. 티비론이다, 티비론. 와, 어쩌다 여기까지 와 있을까? 마지막 차를 반납하기 전에 기름 넣으러 왔습니다. 기름만 몇 번을 넣는지 모르겠습니다. 주유를 하는데 구경꾼들이 진짜 많았어요. 저 사람들한테는 국산차일 텐데 신기할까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기름을 다 넣고 드디어 이별의 시간이 왔어요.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떠나는 페라리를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손에 들고 있는 거 뭐예요? 점심 먹으러 가고 있어요.
번호판. 라베란다라는 곳에 왔습니다. 라베란다.
여기 라베란다에서의 식사가 정말 역대급으로 맛있었습니다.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분위기도 너무 좋았고요. 마지막 디저트까지도 완벽했습니다.
디저트. 얘네들도 진짜 관심 많이 갖는다, lamborghini.
아, 저게 국산차라는 게 어떤 기분일까요? 정말 궁금합니다. 너무나 여유로운 이탈리아 광장의 모습입니다.
그림이군, 그림이야. 두오모 성당입니다. 두오모 성당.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허머 H1.
밀라노에서 허머를 타는 사람도 발견했어요.
와,
압도적이었습니다. 시끄러운 걸 보니까 디젤 엔진 같았습니다.
허머다, 허머.
운전석이랑 조수석 사이 간격 좀 보세요.
와, 호텔에 와보니까 스위스에서 온 페라리 루소가 서 있습니다. 옆에 알팔이 작아 보인다. 야, 아, 페라리 다 이쁘네.
지난번 리뷰에서 S클래스 새똥테러 맞은 차 있었잖아요.
와, 새똥테러 장난 아니다. 야, 새가 너무했다, 이거는.
그 이유를 알았습니다. 호텔 앞에 새가 정말 많습니다. 정말.
와, 새들이 하늘색이 너무 예쁩니다.
점점 노을 지는 하늘을 배경으로 밀라노 광장이 내려다 보이는 호텔에서 마지막 식사를 즐겼습니다.
즐거웠습니다. 아, 사진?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와, 사진 대박이다. 아, 새들은 아직도 시끄럽네. 너무 예쁩니다. 지금까지 밀라노 맨날 가구 출장 때문에 왔는데 이렇게 여행으로 오니까 또 너무너무 좋네요, 밀라노.
아니, 저녁 노을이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저쪽 하늘이 저렇게 노을 지니까 이쪽에 있는 중앙역 색깔이 분홍색이에요, 분홍색.
이제 여기가 더 예뻐.
어디?
저기 봐, 저기 끝에.
아, 저기? 아, 새들은 아직도 싸우네.
아, 근데 대박이에요.
먹고 비행기는 무조건 라면.
Yes, I will bring you cash. 외곽으로 빠지지 않나요? 네, 외곽으로.
벨기에에서 왔어, 벨기에. 벤틀리 친구들. 그게 마음에 들어? 이게 마음에 들어? 앞에 거 마음에 안 들어? 얘가 더 좋아? BMW 타면서 느낀 거는 저기 온도 모드 변경이, 바람 모드 변경 버튼이 너무 조그맣게 있어요. 저기. 저거 은근히 많이 누르는 버튼인데 저게 조그맣게 있어서 불편해요.
인가요?
응. 자, 이제 진짜 집에 돌아갈 시간입니다. 여행지를 떠날 때 비행기에서 이륙하면서 그 여행지를 볼 때의 느낌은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 다시 또 와야지 이런 느낌도 들고, 아, 내가 재밌게 즐겼던 곳이 바로 저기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아까부터 엔진이 섬을 자꾸 먹고 있어요. 그래, 저기 영종대교 보여? 저 멀리? 공항에 접근하고 있어요. 저기 보이는 공항. 피글렛이랑 신혼여행 다음으로 즐거웠던 여행이었습니다. 페라리를 타고 관광지에 돌아다니면서 느꼈던 거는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바쁘게 사는 것도 중요하지만 가끔 이렇게 시간을 내서 해외에서 이렇게 좋은 추억을 쌓는 것도 정말 행복한 일이라는 걸 느꼈습니다. 또 하나, PPT 모터투어를 하게 되면 누군가가 저에게 그 차를 물어볼 때 그 누구보다 자세하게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탔던 911도 그렇고 아우디 투어에서 탔던 TTRS와 알파 스파이더도 그렇고 이번 캘리포니아도 그렇고 특정 차량과 친구가 된다는 느낌이 너무 좋았습니다. 자동차 매니아라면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이탈리아 투어 마지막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클릭, 그리고 구독하기 안 누르셨다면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